오늘 해볼 게임은 The Book 이라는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여기 지금 스토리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뭐 악이 느껴졌다 뭐 이런 말인가 봐. 어, I should go check on Linda. 린다를 체크해야겠대. 어, The Book. 린다가 무사한지 가서 봐야 되나 봐요. 우, 우와. 어, I should go check on Linda. 가서 린다를, 린다가 무사한지 봐보자. 어, right mouse to zoom. 아, 이렇게 줌도 가능하고요. F는 flashlight래요. 사용을 해야 될 때 사용이 되나봐. 어, 아, 지금은 열쇠가 필요 없고. 오케이. 가봅시다. 여기 불. 오! 어, 나름 괜찮아 보이는데? 자판기가 있고요. 아, 배고픈데 하나만 꺼내 먹고 린다 보러 갈까? 음, 나는, 난 이거. 이게 맛있어 보여. 뭔가 초코가 들어있는 것 같지 않아? Storage. Storage가 뭐였지? 어, 여기 울음소리 들린다. 아, 창고. 여긴가? 린다? 여기 화장실. 헉! 피가 왜 이렇게. 린다 여기 있구나. 린다 괜찮아? 린다? Is 너 거기 있니? 괜찮아? 대답 좀 해봐. 어? 어떡하지? 일단은 여기서 봐보자. Went to the bathroom. We'll be right back. 린다. 아, 화장실 다녀올게요. 금방 다녀올게요. 근데 화장실에서 못 나오고 있어, 그지? 어, 배경음악이 왜 이럴까? 여기 지금 창고 가보자, 그러면. 안 열리니까. 아까 그 열쇠 같은 거 가지고 와야 되나? 아, storage key가 필요하대요. 이거 열쇠 아니야? 어, 이거, 이게 storage key 아니야? 어, 어째서 안 되는 거지? 이게 내가 지금 악마의 책을 찾는 게 아니라 악마의 책을 보다가 뭔가 읽어버린 거 아닐까? 그래서 아! Remember key behind the vending machine. Vending machine? 자판기 말하는 건가? 자판기 뒤에 있다는 건가?
여기 뒤에? 아, 아! 아, 너무 무거워서. 아, 무슨 도구가 필요해. 무거워서 이거를 움직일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해. 그러면 이제 창고에 가야겠네요. 아니, 이제 창고에 가서 가지고 와야지. 얘야? 어, 정신 차려. 그래, 잠겼잖아. 이제 가야지. 창고. 자, 이제 장난치지 말고 줘. 그렇다면은 뭔가 다른 거를 해야 한다는 소린데 여기도 잠겨 있어 버리는데 여기, 여기도 당연히 잠겨 있어 버리고 여기로 들어가려면은 어, 저 린다한테 뭘 해줘야 되나? 린다 불 꺼줄까? 어떻게 할까? 응? 린다! 밖에 뭔가 도구 같은 게 있는지 살펴볼게요. 뭐야? 아, 열리네? 지금까지 안 열렸는데? 어디를 눌러야 열리는 거지? 내가 저기를 못 연 게 아니... 미친. In the basement. Help me. 아, 지하실에 있대, 린다. 그럼 지금까지 울음소리는 뭐야? 아니, 아까 걔 기어간 애는 뭐야? 어? 잠깐만. 일단 이 빠루로 요거를 들 수가 있겠네요. 어? 아, 여기를 여는 거구나. 아하. 여기에서 이걸 눌러주는 건가? 뭐지? 아, 여기 열렸어. 헉! 어, 대박 넓은데? 전화. 어디지? 어, 여기가. 아! 어, 왜 그래? 어, 이제 안 놀라요? 어, 반갑습니다. 장난치네. 이제 하나도 안 무서워. 누구세요? 뭐지? 에스씨피인가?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이거?
여기 너무 어두운데? 아, 아, 락커에서 flashlight를 가져와야 된다고? 아, 여기 지금 못 가는구나. 어, 도끼! 어? 어, 도끼 왜 안 챙겨지지? 어, 누가 봐도 챙겨야 될 것 같이 세-, 생겼는데 <laughs> 어째서 안 챙겨지는 거야? 장난치니? 아, 이거 파워를 먼저 켜야 된대요. 엘리베이터를 움직이려면. 어, 그럼 뭐지? 여기는 당연히 안 열릴 거고. 여기 다시 열어볼게. 야, 문 열어. 뒤지기 싫으면. 이제 그러면은 이제 창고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왠지? 이제서 창고로 들어갈 수 있지, 있지. 그렇지. 그럼 애초에 열쇠를 저기다가 놓으면 안 되지 않았을까요? 음? 자, 여기서 아, 발전기를 켜야 되는군요. 여기서? 이거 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use for? 아, 이거를, 이거를 이용해서 자판기를 옮기는 건가 보다. 아하. 야, 누가 여기다 열쇠를 놔둬. 아니, <laughs> 제정신이니? 됐어? 어, flashlight. 됐어. 이제 사용 가능. 오! Nice, nice. 여기에서 이제 못 들어갔던 곳. 눈뽕이나 먹어라, 이 자식아. 응? 갈게요. 계세요. 어, 배경음악이 사라졌네. 나 이런 거 싫은데. 여기부터 가보자. 아, 여기가 그 발전기실인가 보다. 아, 배경음악 다시 줘. 나 이런 거 싫어. 아, 장난치지 마! 어디서 뭘 하라고. 어? 이거야? 아, 레버가 사라졌어. 손잡이가 사라졌네요. 그렇다면은 저쪽에 갔다 와야 된다는 것이야? 어이구, 진짜! 거기 누구세요? Area closed. Do not enter. 들어가지 말라는데? 에이, 몰라. 오. 오케이.
뭐냐, 여기? 여기 거의 지옥인데? 헉, 여기에 사람들이 갇혀 있었던 거 아닐까? 어, 근데 그 와중에 그림 잘 그려. 뭐지? 오, 야, 이게 뭐야? 이거 손잡이 여기 있어. 린다라고, 이게? 어머. 아니, 손잡이. 어떡해. 잠깐만. 오케이, 가자. 린다가 왜 저렇게 됐을까? 나는 이제 발전기 가동시켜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 나가면 된다는 거지? 오케이. 엘리베이터, let's go! 돌아가자. 제발! 뭔가 나올 것 같아. 우와, 개 타기 싫어. 굿바이. 브라질. 아, 오, 나름 분위기 괜찮았어. 아, 좀 아쉽네. 여기서 끝나는 거. 아, 뭔가 좀 더 나왔으면은 갓겜이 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끝!